자, 십사 번입니다. 자, 밑면의 반지름 길이와 높이가 모두 A인, 자, 이런 큰 원기둥이 있어요. 반지름도 A, 높이도 A인 이런 원기둥이 있다. 그 안에 장식품이 있어요. 장식품이 두 개가 있는데 원기둥이 하나는 반지름이 B고 높이가 B인 이런 원기둥이 있어. 그 다음에 반지름이 C고 높이가 C인 이런 원기둥이 있어. 얘들이 지금 문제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 밑에 이 큰 원기둥에 접하면서 밑면은 다 어디에 있습니까? 요 밑면에 있어요. 큰 원기둥의 밑면에 다 있어. 그러면서 끝과 끝이 접했어. 자, 문제 읽어보셨죠? 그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자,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했어. 그랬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자, 여기에 물을 가득 채웠었어. 가득 채우고 나서 요 장식물, 요 장식물과 요 장식물을 집어넣으면, 자, 여러분, 물이 이렇게 가득 찼잖아요. 가득 찼을 때요. 여기가 만약에 백 리터라 합시다. 백 리터가 있는데 여기에 공, 어떤 물체든 간에 공, 얘 부피가 이십 리터짜리를 여기다 이십 리터짜리를 여기다 집어넣잖아요. 안에 집어넣으면, 쇠공을 집어넣으면 얼마? 이십 리터짜리. 그럼 얼-, 어떻게 되냐면요. 물이 빠져나와요. 얼만큼 빠져나옵니까? 부피만큼, 공의 부피만큼 빠져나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남아있는 것은 백 빼기 이십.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물의 양은 백 빼기 이십. 그래서 팔십이 남아있는 거예요. 잠긴 부피만큼의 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 이 큰 원기둥에 장식물 두 개, 요거, 요 두 개를 집어넣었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물이 빠져나가죠. 얼만큼 빠져나갑니까? 요 부피만큼. 요 부피 얼마입니까? 얘는? 자, 요거 밑면이 파이 A, 파이 C의 제곱이죠. 그죠? 파이 C의 제곱 곱하기 높이 C. 그러면 요렇게 돼요. 더하기 파이 요거 B의 제곱 곱하기 B. 그리고 얘는 파이 B의 세제곱. 요만큼이 물이 빠져나간 거예요. 원래는 얼마였죠? 물이? 원래는 요거였죠. 그죠? 전체. 요거 A, 파이 A 제곱, 파이 A 제곱. 에다가 곱하기 A 세제곱이죠. 원래는 물이 이만큼 파이 A 제곱에 A 곱하니까 세제곱이 되죠. 이만큼 있었는데 이 부피가 안에 들어갔어. 그럼 그 부피만큼 요만큼 빠져나간 거예요. 빠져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남은 양이 얼마냐? 거기서 남은 양이 얼마라? 이분의 사십오 파이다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거 파이 다 날려버릴게요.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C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자리 바꿀게요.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 은 파이 날렸으니까 이분의 사십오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얘 지금 이렇게 쭉 보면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요거 보세요. 요 B, 요 B, 이비 더하기 이씨가 이에이죠. 결국 뭡니까? A는 B 더하기 C라는 소리죠. B 더하기 C가 A라는 소리죠. B 더하기 C가. 자, 요걸 일식이라고 요걸 이식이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 조건이 뭐 있습니까? 또요. 아, 요 밑면, 요, 요거, 요거 밑면, 하다 요 밑면을 두 개 더한 것은 전체 밑면의 구분의 사다. 자, 요 밑면은 뭡니까? 파이 B의 제곱 더하기 파이 C의 제곱. 이것은 전체 요거 밑면은 얼마입니까? 파이 A 제곱이죠. 파이 A 제곱의 몇 배? 몇 배? 구분의 사배다. 구분의 사 배. 이것은 이렇게 됩니다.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은 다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자, 요거 파이 나누면 구분의 사 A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삼십. 이렇게 되죠. 자, 미지수가 몇 개입니까? A, B, C 세 개고요. 방정식 세 개 나왔으니까 당연히 해결할 수 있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먼저, <clears throat> 자, 먼저 뭐부터 해결할 거냐면요. 자, 요거 삼에서, 요거부터 생각할게요. 삼에서, 얘는 삼에서, 삼에서, 삼식에서 B의 제곱 더하기 C 제곱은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죠. 이것이 구분의 사 A 제곱이잖아요. 자, 근데 B 더하기 C는 뭡니까? 자, 일식에 보면 A 제곱이죠. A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는 구분의 사 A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비씨는 어떻게 되나요? 이거 이렇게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이비씨는 이렇게 이항시키고 이렇게 이항시키면, 자, 구분의 사를 빼니까 구, 자, A제곱에서 구분의 사 A제곱은 오분의 오 A제곱입니다. 자, 이로 나눌까요? 비씨는 십팔분의 오 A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았어. 비씨는 십팔분의 오 A제곱이야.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됐고요. 자, 그러면 요 식에서요. 요거 보세요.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인데 A세제곱 마이너스 요거를 바꿔줄게요. 어떻게? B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비씨 B 더하기 C 이렇게 바꿀게요. 이것이 사분의, 아, 이분의 사십오야. 자, 그런데 얘 뭐죠? 얘 A제곱이죠. 그럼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A 세제곱 바꿀 수 있죠. 자, 얘 A제곱이죠. 얘는 A제곱. A. 자, 마이너스 삼비씨. 비씨는 얼마? 요거죠. 그죠? 거기다 삼을 곱한 거니까 얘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곱한 거죠? 그러면 육분의 오 A제곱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육분의 오 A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오 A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걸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A 세제곱. 자, 이거 보세요. 얘는요, 요거, 요거 날아가죠. 그죠? 날아가고 요거만 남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남을 겁니까? 육분의 오 A 세제곱 남고 그것이 이분의 사십오다.
자, 요거 요거 날아가는 거 아시겠죠? 그죠? 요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날리면 요건 삼이 되고요. 그죠? 이렇게 날리면 얘는 구가 되네요. 그죠? 그럼 A 세제곱은 뭡니까? 이십칠이네요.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A 값이 나오네요. A는 삼이다. A는 양수니까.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지금요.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항 A의 부피를 구하라 하는 거예요. 자, 자, 얘가 어항, 이게 전체 큰 게 어항 A죠. 그죠? 그러면 부피는 얼마입니까? 파이 A제곱에 A를 곱하니까 이거니까 파이 곱하기 A 세제곱은 뭡니까? 이십칠이죠. 그죠? 이십칠. 그래서 답은 이십칠 파이. 부피니까 센티미터 세제곱이 되겠죠. 자, 이십칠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게 답이 되겠다. 사 번이 답이 되겠다.